Happy happy 오늘도 happy happy 새날을 주심 감사해. 새해에는 키가 쑥쑥 믿음도 쑥쑥. Happy happy 오늘도 happy happy 예수님과 함께하는 복된 새해. 말씀 보고 기도하는 나는 주의 어린이. Happy happy 오늘도 happy happy 새날을 주심 감사해. 새해에는 키가 쑥쑥 믿음도 쑥쑥. Happy happy 오늘도 happy happy 예수님과 함께하는 복된 새해. 말씀 보고 기도하는 나는 주의 어린이. 반짝반짝 빛나는 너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 저 하늘 빛나는 별처럼 달처럼 세상을 비춰요. 아직 작고 어리지만 너는 최고의 선물. 너를 통해 이루실 큰일 기대해. 크게 외쳐 소리쳐 세상 향해 소리쳐. 너와 나는 멋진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반짝반짝 빛나는 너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 저 하늘 빛나는 별처럼 달처럼 세상을 비춰요. 아직 작고 어리지만 너는 최고의 선물. 너를 통해 이루실 큰일 기대해. 크게 외쳐 소리쳐 세상 향해 소리쳐. 너와 나는 멋진 하나님의 최고의 하나님 두 손을 모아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알게 해주세요. 이 세상 곳곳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1월 셋째 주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보석 같은 주님의 자녀들이 각 가정에서 예배합니다. 비록 교회에 나오지는 못하지만 최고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오니 하나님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저희 영아, 유아, 유치부 친구들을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자, 우리 영아, 유아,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1월 셋째 주예요. 우리 가장 멋진 모습, 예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할게요. 멋진 친구 어디 있나 여기, 예쁜 친구 어디 있나 여기, 귀요미 친구 어디 있나 여기, 씩씩이는 어디 있을까 여기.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멋진 모습, 가장 예쁜 모습으로 지금 있을 것 같아요. 안 봐도 정말 목사님 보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 모습이 생생하게 떠올라요. 우리 친구들 그 마음 모아서 눈부터 가리키면서 손성경책 준비하겠습니다. 눈, 눈, 눈! 눈은 어디 있나 여기, 코는 어디 있나 여기. 입은 어디 있나? 여기. 예쁜 손은 어디 있을까? 여기. 반짝반짝반짝반짝 손허리 손 성경책 나와라. 짠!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13장 22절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목사님 따라서 말씀 손유의 해볼게요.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떠나지 아니하리라.
출애굽기 13장
출애굽기 13장
22절 말씀.
22절 말씀.
아멘.
아멘.
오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신 이야기예요. 어떤 말씀이 있는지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리 영유아유치부 친구들, 해가 쨍쨍 너무 더워요. 우리 친구들 더울 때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시원한 선풍기? 아니면 달콤한 아이스크림? 이제는 너무 추워요. 아이 추워. 우리 친구들 추울 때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따뜻한 난로? 아니면 두꺼운 겉옷? 이스라엘 백성들은 춥고 더울 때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셨을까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을 떠나요. 하나님께서 가라고 명령하신 곳으로 모세를 따라가요. 하나, 둘, 하나, 둘. 그런데 해가 쨍쨍. 아우, 더워. 너무너무 더워서 땀이 뻘뻘 흘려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와, 슝! 구름 기둥을 보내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더 이상 덥지 않아요. 아이, 시원해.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우, 하나님 이제 덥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그리고 다시 길을 떠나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런데 이제 밤이 되었어요. 아이, 추워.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 추웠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슝! 와, 이번에는 불기둥을 보내주셨어요. 하나님, 이제 춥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늘 함께 하셨어요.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도 함께 하세요. 냠냠 먹을 때에도, 룰루 장난감으로 놀 때에도, 쿨쿨 잠을 잘 때도 우리 친구들과 늘 함께 하세요. 그리고 엉엉 울 때에도, 하하하 웃을 때에도, 아야아야 아플 때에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세요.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켜주세요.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목사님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세요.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세요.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셨어요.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어요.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가 무섭지도 슬프지도 걱정되지도 않게 우리에게 평안함을 주실 줄로 믿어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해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정말 정말 사랑해요. 2021년도도 우리 영아 유아 유치부 친구들과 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마음 모아 정성 다해 하나님께 예물 드리겠습니다. 감사해, 감사해, 감사드리자. 우리들을 축복하신 크신 하나님.
감사해 감사해 감사드리자. 드려진 예물 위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지금까지 건강하게 무럭무럭 씩씩하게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 마음을 모아서 두 손 모아 정성 다해 하나님께 예물 드렸습니다. 하나님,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새해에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주세요. 아프지도 다치지도 않게 도와주시고 언제나 기쁨 충만한 우리 영아, 유아, 유치부 어린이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 시간 함께 예배하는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그들의 부모님과 가정 위에, 사랑하는 우리 선생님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은 광고 시간입니다. 우리 부모님들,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평안하게 잘 지내시지요? 저도 우리 영아 유아 유치부 친구들과 가정을 위해서 늘 기도합니다. 코로나 사태가 잠잠해지고 빨리 이 상황이 종식될 수 있도록 각 가정에서도 우리 자녀들과 함께 간절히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각 가정에서 1월 말씀 암송 잘 외우고 있지요? 오늘도 목사님 따라서 말씀 암송 손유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지요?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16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이 시간은 이번 성품 기쁨 찬양을 같이 해보겠습니다. 넌, 넌, 넌 나의 기쁨, 이런 찬양입니다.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 엄마랑 아빠랑 같이 따라해보세요. 먼저 목사님이 1절 찬양과 율동 해볼게요.
넌 나의 기쁨 난 너의 아빠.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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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때문에 웃음 짓네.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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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때문에 눈물 짓네. 넌 나의 보물. 난 너의 아빠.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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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때문에 노래하네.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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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때문에 춤을 추네.
있는 모습 그대로 날 사랑하신 주님께 감사의 마음 드려요. 있는 모습 그대로 날 사랑하신 주님께 감사의 마음 드려요.
난 주님의 기쁨 난 주님의 보물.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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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소중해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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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특별해요.
우리 친구들 잘 보았나요? 이번에는 우리 유아부 전사님과 함께 듀엣으로 찬양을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가정에서 엄마랑 아빠랑 함께 마주보면서 넌 넌 넌 나의 기쁨 찬양 같이 해보겠습니다.
넌 나의 기쁨. 난 너의 아빠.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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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때문에 웃음 짓네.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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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때문에 눈물 짓네. 넌 나의 보물. 난 너의 아빠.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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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때문에 노래하네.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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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때문에 춤을 추네.
있는 모습 그대로 날 사랑하신 주님께 감사의 마음 드려요. 있는 모습 그대로 날 사랑하신 주님께 감사의 마음 드려요.
난 주님의 기쁨. 난 주님의 보물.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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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소중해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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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특별해요.
있는 모습 그대로 날 사랑하신 주님께 감사의 마음 드려요. 있는 모습 그대로 날 사랑하신 주님께 감사의 마음 드려요. 난 주님의 기쁨, 난 주님의 보물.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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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소중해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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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특별해요. 난 주님의 기쁨, 난 주님의 보물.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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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소중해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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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특별해요.